이천이십사 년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대규모 법인은 십오 퍼센트 이상 변경에 대한 결과원인 revision 여덟 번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원인의 핵심 요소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매출액이 증가했느냐 안 했느냐를 언급할 때는 판매, 매출액이란 것은 판매 수량 곱하기 판매 단가죠. 아, 이걸 얘기해 줘야 됩니다. 두 가지를 얘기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매출원가를 언급하려면은 매출원가란 건 기초재고 더하기 제조원가 빼기 기말재고니까 재고도 언급을 해줘야 됩니다. 재고가 증가해서, 어, 매출원가가 내려갔다. 재고가 감소해서 매출원가가 증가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제조원가도 또 얘기를 해줘야죠. 제조원가는 원재료 비용이 어떻게 됐다. 또 비용이 가공비가 어떻게 됐다. 이런 얘기를 좀 간략하게 <clears throat> 얘기를 해줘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입니다. 십오 내지 삼십 퍼센트의 매출액 및 손익구조 변동 시 공시하는 주요 원인의 설명들이 매우 추상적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정보 소비자들을 위해서는 좀 더 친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기업의 친밀감이 더해지고 신뢰도가 상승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이버 매출이 개별인데요. 육조 천팔백억 원대로서 십 점 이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구 점 칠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했으니까 영업이익이 십일 점 이 퍼센트 <clears throat> 증가했습니다. 음, 요거는 뭐 십오 퍼센트 이내인가 그래가지고 그 이 원인 설명이 없어요. 그 연결 쪽에서는 매출이 십조 칠천억 원대인데 십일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칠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서 영업이익은 거의 이조 원대를 달성해서 삼십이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어, 설명은 아주 간략한데 자체 사업 성장 및 비용 효율화 달성. 어, 좀 친절하지 못하군요. 한국조선해양 연결입니다. 매출이 이십오조 오천억 원대로서 십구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십사 점 칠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서 영업이익이 사백팔 퍼센트 예, 증가했습니다. 어, 요것도 그 현대중공업, 현대상호, 삼호중공업, 미포조선 요 세 군데 거를 별도로 봐야, 어, 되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우리 이천이십삼 년 우리나라 조선업은, 어, 수주단가도 좀 올려받고 해서, 어, 영업성과들이 다 좀 좋아진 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현대, 로템, 전동차나 만들 줄 알았더니 그, 이 케이투 전차까지 만드는 방위산업이죠. 어, 영업이익이 백십칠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수출 증가, 생산성 향상에 따른 매출 및 손익 개선 등, 음, 뭐, 뭐 좋습니다. 아모레퍼시픽 매출이 삼조 팔천억 원대로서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이 점 팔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서, 어, 영업이익이 백삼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서구권 중심 주요 브랜드 고성과가 나왔고 코스알엑스 실적 편입 효과로 영업이익이 확대됐다. 코스알엑스가 뭔지는 제가 안 찾아봤어요. 퍼시스 가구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매출이 삼천팔백오십칠억 원으로서 육 점 삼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십일 점 이 퍼센트 높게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삼십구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내수경기 침체로 인한 영업마진 감소, 글로벌 매출 다각화를 위한 해외 마케팅비 증가했다. 그래서 이렇게 내수경기 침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에, 좀 곤란할 것 같아요. 왜냐, 그 매출액이 감소해도 여기 매출액은 또 증가하긴 했잖아요. 그러면은 증가했으면 그거를 내수경기 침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냐. 여기 보면 영업비용이 더 올라간데 얘네들 매출원가가 올라간 이유들을 얘기를 좀 해줘야지. 뭐 툭하면 다 책을 해요. 내수경기 침체로 해서 그렇게 됐댄 둥. 자기네 자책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좀 문제일 거예요. 삼양통상, 어, 십삼 점 일 퍼센트 영업이익이 증가했습니다. 이것도 영업이익에 대한 얘기는 하나도 안 하고 단기 투자금융자산 평가손실로 요거만 얘기를 했습니다. 세아특수강 매출이 일조 원대인데 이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을 삼 점 삼 퍼센트 더 낮게, 에, 감소를 시켰죠. 그래서 영업이익은 거꾸로 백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저성장 뉴노멀이라 하더라도 이익을 내는 방법은 있다. 근데 여기 직전연도 자회사 세아메탈 스테인레스 와이어 생산 및 판매 종료로 인한 평가손실 반영 역량이 소멸이 돼서 오른 거지 뭐 자기네들이 그렇게 잘나서 이렇게 오른 건 아니다라는 겸손한 표현인 것 같네요. 동양, 음, 건자재 네트워크라고 되어 있네요. 매출액이 칠천오백억 원대로서 십삼 점 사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십 점 일 퍼센트밖에 감소를 못해서 영업적자 거의 오십억이 났습니다. 백십팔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건설산업 시황 부진에 따른 실적 감소다. 이것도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설명하는 꼴뿐이 되질 않습니다. 디엘케미칼 매출이 사조 구천억 원대로서 십삼 점 사 퍼센트 어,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칠 점 칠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했어요. 그래서 전년도 영업손실 삼백구십육억 원에서 어, 영업이익 이천이십일억 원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육백십 퍼센트 전환이익이 났습니다. 고부가 제품 판매 확대 및 자회사 실적 개선이 됐다. 메리츠 화재 해상보험 매출액 육 퍼센트 올랐는데 영업비용 육 퍼센트 올라서 영업이익은 구 퍼센트 증가했다. 보험영업 증가로 인한 영업이익 개선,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얘기하고, 현대해상도 매출액은 더 많습니다만은 영업이익은 육십칠 점 삼 퍼센트로 메리츠 그 해상보다 영업이익 증가율이 더 좋습니다. 그러면 보험 수익 증가에 따른 영업이익 개선, 결과를 가지고 얘네들도 결과를 얘기하는, 이래가지고 그 왜 어디서 이익이 났는지, 보험회사는 어, 보험료 받아 먹은 것보다도 어, 실제 그 보험금 급여 지급이 발생이 적게 됐다든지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티케이지 휴켐스 매출이 일조 일천팔백억 원대로서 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십팔 점 구 퍼센트 더, 더, 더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전방 시황 악화에 따른 스프레드 하락 및 단기 중 신규 설비 감가상각비 반영으로 고정비 부담 증가. 스프레드라는 용어를 봤는데 여기 그 손익을 얘기할 때 에, 스프레드 하락이라는 게 뭔 개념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무슨 전문 용어를 갖다가 이렇게 쓰는 거 좀 쉬운 말로 써주면 안 되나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전방 시황, 뭐 약화 이런 식으로 어, 타책들을 자꾸 얘기하는데 어, 뭐 좀 곤란하지 않느냐. 정밀화학 제품 생산업체인데 에, 이게 티케이지가 태광그룹의 약자인 것 같습니다. 한미사이언스 매출액 일조 이천팔백억 원대로서 이 점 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오 점 삼 퍼센트 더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이 십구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어, 영업이익 하락 원인은 설명이 없어요. 손실보전금 비용 인식으로 영업의 비용이 증가했다. 이것도 어, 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해인 매출이 이천오백억 원대라서 구 점 삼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십일 점 오 퍼센트 더 낮게 감소를 시켜가지고, 어, 영업이익이 오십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제품 매출 중 프로젝트 매출 증가에 따른 수익성 개선, 매출이 감소해도 이익 증가의 원인은 요거가 이제 궁금해지죠. 케이씨 반대초형 가스공급장치 이런 거를 만드는 데인데 매출이 칠천삼백팔십사억 원으로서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칠 점 오 퍼센트 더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이 오십칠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공사부문 실적 부진과 영업비용 증가로 인한 영업이익 감소. 영업비용 증가는 알겠는데 공사부문 실적, 그러니까 수주액이 이, 글쎄요, 일 점 육 퍼센트 오르는 게 이제 부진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여길 봐서도 그 영업비용 증가, 아, 이게 이제 핵심 원인일 것 같습니다. 케이티엔지 담배인삼공사였죠. 매출이 오조 구천억 원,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해가지고 영업이익은 일 점 오 퍼센트, 일조 일천억 원이나. 주로 뭐 인삼도 하겠지만은 담배 팔아가지고 이렇게 이익이 많이 나네요. 편의점에서 제일 매출액이 많은 게 담배라고 그러죠. 근데 회사가 설명하는 거는 환율 상승으로 인한 외화 환산 이익 증가, 영업이익에 대해서 얘기 좀 하래도 아남전자 매출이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 더 낮게 감소를 시켜가지고 영업이익은 오 점 육 퍼센트 어, 상, 증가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장기화에 따른 수요 감소로 인한 매출 감소. 어쨌든 그 매출 감소의 원인이 글로벌 경기 침체다. 어, 어쨌든 여기도 이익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을 어떻게 줄였는지 그게 이제 에, 궁금하네요. 아남전자를 제가 그 아이소 심사를 또 가본 적이 있는데 그 거기에서 제약이론경영 매니아를 좀 만나가지고 심도 있게 좀 뭐 크게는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얘기는 못 나눴지만 어 같이 그 학습을 좀 했던, 잠깐 했던 그런 분을 만나가지고 아주 반가워서 심사 좀 잘해달라. 어, 잘해달라는 거는 어, 뭐냐, 어, 진단을 어, 아주 정확히 해줘야 되는 거죠. 아픈 데를 어, 이렇게 찾아내줘야 되는 거죠.
경인전자 그 적자 십이억 칠천백만 원인데 영업이익이 육백팔십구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비투씨 사업으로 광고 선정비 증가, 요게 핵심 원인이 됩니다. 삼화콘대사공업 어, 매출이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팔 퍼센트 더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이 이십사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재료비 및 인건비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줘야 돼요. 어, 원재료 가격도 올랐고 인건비도 올라서 그래서 영업이익이 줄었다. 음, 판매 가격은 언급을 할 수가 없는 모양이죠. 판매 가격은 뭐 가격 올리지도 못하고 그랬었던 모양인 것 같습니다. 롯데웰푸드 매출이 사조 원대나 되는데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했는데 에, 영업비용은 영 점 일 퍼센트뿐이 감소를 못 시켜가지고 십일 점 삼 퍼센트 영업이익이 내려갔습니다. 원재료 가격 상승, 여기도 원재료 이렇게 구체적으로 원재료 이런 얘기들을 표현해 줘야 됩니다. 어, 바람직합니다. 에이치엘만도 매출이 팔조 팔천억 원대로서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사 점 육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서 영업이익은 이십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주요 고객사 생산량 증대에 따른 매출 증가 및 관리 효율 향상을 통한 이익 개선했다. 이 관리 효율 이런 것도 다 추상적인 표현이죠. 어, 고, 주요 고객사가 아마 자동차사일 겁니다. 만도가 그 뭐 에어컨인가, 그 자동차 에어컨인가 그거 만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대한방직 매출이 천삼백삼십구억 원으로서 십 점 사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을 십삼 퍼센트 더 줄였어요. 그래가지고 어, 전년도 십팔억 적자였는데 이십사억 흑자로 냈습니다. 가먼트 사업 부진으로 매출이 감소했다. 가먼트라는 게 남성 정장 사업으로 제가 이해를 하고 있어요. 직물 제품 이익 개선과 판관비 절감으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흑자가 전환이 됐다. 롯데쇼핑 매출이 거의 십사조 원대인데 삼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삼 점 팔 퍼센트 약간 낮게 감소를 해서 영업이익은 금액상으로 육 점 구 퍼센트 어, 줄었습니다. 자산 재평가에 따른 손상 인식으로 영업의 손익 적자 확대 및 당기순이익 적자, 영업이익 마이너스 된 거 좀 설명 좀 해주지. 보해양조, 어, 보해가 그 정정, 어, 청주 나오는 데죠. 매출액 팔백칠십육억 원으로서 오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십일 점 이 퍼센트 더 낮췄습니다. 그래서 전년도 영업손실 이십팔억이었는데 이십오억 흑자를 냈어요. 매출액은 감소했으나 경영 전반의 긴축 운영을 통한 판매비와 관리비 절감으로 영업이익이 증가했다. 아마 사람 잘랐을 것 같습니다. 유형자산, 토지 건물 매각에 따른 기타 영업수익 증대. 삼화전자공업 매출이 삼백삼십오억 원인데 십구 점 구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십이 점 팔 퍼센트뿐이 감소를 못 시켜서 영업손실이 칠십삼억으로 영업손실이 사십육 퍼센트 더 증가해버렸습니다. 어, 중국, 유럽, 미주 전역 전차 암, 전파 암실이라는 건데 이게 저는 구체적으로 기술적으로 뭘 뜻하는 건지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에, 그 시공회복 지연으로 매출이 감소했다 이렇게 소, 에, 소개를 하고 있네요. 삼익 티에이치케이 그 영업이익이 구십이 점 구 퍼센트 감소했어요. 국내 기업들의 설비 투자 감소에 따른 매출액 감소 및 원가율 상승에 따른 이익 감소. 자동화 설비 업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금호타이어 중국계가 인수를 했죠. 매출이 사조 오천억 원대로서 십이 점 삼 퍼센트. 다들 안 좋은데 이게 중국에 타이어를 만들어서 아마 중국에다가 납품을 할 겁니다. 제 생각인데 영업비용 낮게 증가해가지고 영업이익이 사십삼 점 칠 퍼센트. 지금 금호타이어에 들어와서 일하는 사람들이 다 한국인인지 중국인들 갖다 쓰는지 월급을 한번 팍 내렸거든요. 근데 다시 올라가고는 있습니다만은, 음, 에, 이익을 내자고 그래서 처음에 그 중국 자본이 싱웨이 코리아인가 그렇죠. 월급들을 일괄적으로 많이 깎았었어요. 한 이 년 전인가. 근데 이제 그때부터 흑자로 어, 돌아섰습니다. 영업이익, 판매 수량 확대 및 생산 가동률 증가 등으로 영업이익이 성장했다. 디엘이엔씨 대림 엔지니어링이었죠. 어, 팔조 삼천억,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오 점 일 퍼센트 더 높고 증가해서 영업이익이 십팔 퍼센트 어, 내려갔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른 수익성 감소, 환율 변동 등에 따른 영업의 수익은 증가했다. 금호건설 매출이 일조 구천억 원대인데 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사 점 오 퍼센트밖에 줄이질 못해서 영업손실 천팔백십팔억 원 적자가 되겠습니다. 매출원가 증가로 인한 영업이익 감소. 매출원가 증가가 됐다 그러면은 재고자산이 줄었을 거예요. 음.
동원수산 어, 전년도 그 영업손실 백구십사억 원에서 오십오억 원대 이익을 냈습니다. 어획량 증가와 어획물 판매 가격의 상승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엔아이스틸 어, 영업이익이 사십칠 점 사 퍼센트 감소했어요. 전방산업 경기 침체에 따른 실적 부진. 그러니까 에, 거래처 고객이 그 경기 침체라서 못 팔았다. 아, 이런 얘기네요. 한화솔루션 어, 적자 삼천억 원 냈네요. 어, 시황 악화로 인한 손익 감소, 너무 불친절하죠. 그런데 이 솔루션도 이 방산계통의 어떤 그 전자부품 뭐 이런 것도 뭐 좀 들어가는 게 아닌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가 태양광 이걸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화시스템 매출이 이조 팔천억 원으로서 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십 점 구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서 영업이익이 칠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출에 대해서는 누적 수주금액 증가에 따른 매출 증가, 어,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매출 증가에 따른 영업마진 개선 및 피투자사 평가이익 증가 등 등등. 음, 그래도 못마땅하네요, 표현이. 신한은행 매출이 사십칠조 삼천억 원대로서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이 더 증가를 해가지고 그래도 금액상 영업이익은 이십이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대출자산 증가로 인한 이자이익 증가, 음, 대출이 증가했다. 자, 외국인 지분율을 봤는데 오십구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우리나라 은행 아닙니다. 음, 시중은행들은 에, 기업은행 빼고요. 솔루스 첨단소재 에, 매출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비용 이십사 점 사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서 어, 영업 손실이 좀 감소했어요. 이십오 점 칠 퍼센트 개선이 됐습니다. 이월드 무슨 구경하는 공원 같은데 에, 영업손실 이억 구천삼백만 원 났어요. 어, 영업이익 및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으로서 국내의 경기 침체로 소비 위축, 성수기 집중호우 등 악천후로 인한 입장객 감소 영향으로 전체 놀이공원 이용객 감소, 어, 이런 것들이 주요 원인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일알루미늄 어, 영업이익이 백삼십칠 점 삼 퍼센트 증가했는데 판매가격 상승으로 인한 매출액 증가 및 수익성 개선 이렇게 했는데, 알루미늄 소재를 가지고 만든다고 그러면은 작년도, 어, 한 오월 말부터 알루미늄 가격이 뛰어 있는 상태로 돼 있어 가지고 이게 원재료 가격이 판매 가격에 반영이 돼 가지고 하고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도전비전 전산회사죠. 어, 영업이익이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본업의 성장세가 실적에 중요한 역할 및 비용 효율화 달성, 클라우드 매출 비중의 상승과 생성, 에이아이 활용한 외주 용역비 등 절감. 뭐 이해는 좀 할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 어, 매출이 오천사백칠십육억 원으로 오십사 점 삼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는데 영업손실 삼백칠십오억에서 구백육십삼억 흑자로 어, 전환이익이 됐습니다. 아, 엑소프리라고 발음해야 될까요? 미국 매출 및 용역 매출 성장으로 인한 연간 흑자 달성 및 손익구조 개선. 뭐 결과는 얘기를 안 해줘도 되는데 뭐 결과까지 원인만 좀 써주셔도 되죠. 대우건설 매출이 십조 오천억 원대인데 구 점 팔 퍼센트 감소했는데 영업비용 팔 점 일 퍼센트밖에 감소를 못 시켜서 영업이익이 삼십구 점 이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외형 감소 및 일회성 비용 증가. 음, 그럼 성의 없게 좀 느껴지죠. 네. 서울식품공업 적자 이십일억 났습니다. 매출액 감소 및 매출원가 증가에 따른 영업손실 증가, 매출원가가 증가했다. 어, 재고를 줄였다는 얘기가 되네요. 원가회계는 재고를 줄이면은 또 이익이 나야 되는데 에, 이게 마녀 마법에 걸려 있어 가지고 원가회계는 아주 문제가 많습니다. 음, 계속 지적을 하는 겁니다만, 한국주강 어, 영업이익이 오십삼 퍼센트 감소했는데 뭐라고 설명하냐 그러면 경기 침체에 따른 매출액 및 영업이익 감소했다. 경기 침체 타책을, 자책은 얘기를 안 하고 있네요. 그래서 주강업종 중 경기 침체임에도 이익이 증가한 기업이 있다면 에, 경기 침체가 원인은 아니다. 그래서 부산주공이라는 데는 한국주강하고 약간 납품하는 데가 틀릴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어, 영업이익이 천백팔십팔 점 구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어요. 원가 절감 및 판매 단가 현실화했다. 어, 그러니까 이 한국주강의 그 경기 침체 이거는 자기네들이 영업 능력이 없어서 <clears throat> 매출이 감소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잘릴 것 같으니까 그런 얘기를 못하는 모양이죠. 직원들이 몸보신 해야 되니까. 흥아해운 어, 매출이 천팔백팔십억 원대로서 십사 점 일 퍼센트, 영업이익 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기존 인식하였던 유형자산 사용가치 손상에 대해 유의적인 사용가치 증가가 있어 환입을 해가지고 반영을 해서 그 영업이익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씨제이 씨푸드 영업이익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 뭐 연말에 그 간주 취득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됐는데 에, 뭐 연결손익이 반영돼서 뭐 차이가 발생했다 뭐 이런 얘기인데 구체적으로 금방 그, 그 개념이 안 들어오네요. 케이씨씨 건축자재 업체죠. 어, 영업이익이 오십 점 칠 퍼센트 증가했는데 직전 사업연도 대비 실리콘 사업 매출원가율 개선으로 수익성 증가. 매출원가율. 어쨌든 그 실리콘 사업에 매출원가를 줄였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재고를 또 증가했나 모르겠습니다. 신성 이엔지 어, 영업이익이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어요. 국내외 해외 주요 프로젝트 지연, 투자 감소에 따른 원가 상승, 소송 종결에 따른 일회성 비용 발생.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